음, 신제품들이 많이 들어왔군. 안녕 heeheetube 친구들. 와, 오늘은 쥬라기월드 도미니언에서 부룩부룩 부룩부룩 물속에서 수영을 하며 충격을 줬었던 바로 그 친구, 마텔에서 나온 파이로랩터. 어, 요 친구, 요 친구를 가져왔습니다. 사실 뭐 수영하면은 뭐 우리 인도랩터도 수영을 상당히 잘합니다. 저랑도 얼마 전에 같이 강가에 사냥을 갔다 왔었는데, 어, 어, 어쨌든 지금 쥬라기월드 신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롯데마트에도 가보고 어, 홈플러스에도 가보고 한번 살펴봤는데, 어, 제가 가져온 이 파이로랩터랑 얘랑 얘랑 요 세 친구는 아직 출시 매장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보신 분들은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좀 이따가 나오는 것 같고, 어제 빨리 요 친구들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시작. 인도랩터랑 공룡 먹방은 나중에 올릴게요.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아, 우리 쥬라기월드 도미니언 언케이지드 해방된 Ultimate Supreme 어, 최후의 궁극의 파이로랩터 되겠습니다. 아, 이 친구를 보면은 여기 세 가지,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와일드 야생 모드, 트레이닝 연습 모드, 플레이 노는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히든 기능이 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고요. 여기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입 벌린 모습, 인터랙티브, 이, 이게 센서가 있어요. 센서가 있고, 근데 이거 오십? 사운드? 오십? 어, 기존 장난감들 보면은 공룡 사운드가 나오는 거는 이렇게 스피커 아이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숫자가 오십인데 뭐지? 그만큼 시끄럽다? 크단가? 확실히 기존 베이비 시리즈랑 다릅니다. 사이즈가 달라요. 어, 엄청 큽니다. 빨리 한번 이렇게 까볼게요. 이렇게 열어서 닫아주고, 이렇게 뜯으면은 나중에 보관할 때도 박스를 뜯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새 것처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우와.
어, 일단 구성품은 파이로랩터 한 마리랑 여기 매뉴얼 한 장이 있는데 이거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왜냐면은 여기에 상당히 많은 매뉴얼 기능들이 적혀 있습니다. 터치 센서가 어, 윗턱 부분 볼따구 옆에랑 아래턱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입니다. 어, 다리 모양을 아 다리 모양을 이렇게 벌리라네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쪽벌다리를 하고 건전지부터 건전지부터 에이에이 사이즈 뚱뚱이 이거 네 개 들어갑니다. 오! 어, 간단하게 외관을 살펴보자면은 이렇게 입이 벌려지고요. 눈은 close 번뜩번뜩. 이 벌릴 때 뒤에 깃털, 부, 깃털 같은 부분도 이렇게 같이 동작을 합니다. 음, 이렇게 꼬리 부분 이렇게. 어, 뭐야? 이 구멍이 있네? 설마 꼬리가 더 있나? 엥? 어디 갔어 부품? 이게 안쪽에 꼬리 파츠가 하나 더 있네요. 아, 이런. 찾아! 잃어버린 꼬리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두둥. <laughs> 어쨌든 어, 꼬리 부분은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와일드 모드. 어, 와일드 모드에서는 이 친구는 저와 반대로 움직입니다. 머리 쪽을 터치하면 밑으로 내려가요. 아래쪽을 터치하면 위로 올라갑니다. 예, 왼쪽을 터치하면은 청개구리 반대로 해요. 오른쪽으로. 여기 오른쪽을 터치하면은, 그런데 이 친구를 아, 길들일 수가 있는데 위쪽을 세 번 터치하면은 두 번째 트레이닝 모드.
우와.
여기서는 이제 제 말을 들어요. 위를 터치하면 위로 갑니다. 목소, 목소리부터 되게 부드럽죠. 아래쪽을 터치하면 아래쪽으로 움직입니다. 와우. 방금 그 히든 기능입니다. 머리를 여섯 번 터치를 하면은 이 친구가 춤을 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 트레이닝 모드가 제가 터치한 대로 따라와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따라오는 트레이닝 모드인데 머리를 위턱, 위턱을 여섯 번 터치하면은 <laughs> 와. 마지막 세 번째 플레이 모드. 와, 이거는 버튼으로 변경을 해야 돼요. 여기 띠킹 누르면은 눈 색깔이 푸른색으로 변하면서, 와, 보십시오. 머리 잘 써야 돼요, 여러분. 시작합니다. 이 친구가 움직이는 대로 터치를 해야 됩니다. 위 오른쪽이었죠. 하나, 둘, 셋. 좀만 뒤로. 으차. 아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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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시간이 오버되면은 이 화를 내요. 화를 내서. 와, 계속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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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 대박인데? 왼, 위, 왼, 위, 오른, 아래, 오른, 왼, 아래, 위, 오른, 아래, 왼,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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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왼, 위, 왼, 오른쪽. 사실 여기 다 써놨어요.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해서 불의 약탈자라고 하는 마텔에서 나온 이 파이로랩터 요 친구를 살펴봤습니다. 와, 요거는 가격대가 조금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은 어쨌든 이 친구가 뭐 물수 얼음물을 깨고 슈, 슈 이렇게 들어갔다 수영을 했다 슈 나온. 실제 이 친구 물에 넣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laughs> 안 되고요. 뭐 물에 넣을 거면은 우리 인도랩터가.